예.
대통령 독대를 한 적이 있습니까?
예.
몇 번 했습니까?
몇 번인지는 밝히지 이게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.
네?
몇 번인지 밝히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이거 영업 비밀입니까?
아니, 비서와 그 대통령 간의 의사소통 방향 방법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곤란하다고 생각합니다.
한 달에 몇 번 정도 국가 보호에 관련된 사항입니까?
제 입장이 그렇다는 말씀입니다.
박 대통령 독대를 그러면 한 달에 한 몇 번 정도 했습니까? 평균적으로?
횟수를 밝히기 곤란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
영업 비밀입니까? 국민들이 그걸 알고 싶어 하는데요. 뭐 절대로 말씀해 줄 수 없나요?
의원님이 생각하듯이 그렇게 자주는 아닙니다. 예.
일주일에 한 번씩은 만났죠.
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 그 부분은. 예.
이게 그렇게 필사적으로 답을 못할 만큼의 기밀사항입니까? 왜 그걸 답을 못하죠?
저는 그게 비서라는 공직자의 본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만날 때는 누굴 통해서 만났습니까? 독대할 때?
뭐 저기 누구 그 주변에서 관저나 뭐 부속 비서관실이나 주변에서 오라고 하면 갔습니다.
정호성 비서관입니까?
의원님, 그거 더 이상 밝히고 싶지 않습니다.
그럼 여기 뭐하러 나왔어요? 집에 가세요.
공직자로서의 지켜야 될 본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또다시 도망 다니세요. 현상금도 걸 테니까 여기 뭐하러 나와 계셔요? 매주 일요일 날 저녁에 최순실이가 청와대 들어온 건 알고 계셨어요?
모릅니다.
아니, 민주수석이 아는 게 뭐예요?
민정수석이 대통령 일정에 관해서는 공식 일정을 아는 겁니다. 비공식 일정이나 이런 거는 뭐 저희가 확인하거나 하지 않습니다.
문고리 3인방과는 얼마큼 자주 회동했어요?
그냥 직장 동료로서 뭐 업무상 보고 그랬습니다.
그 미팅을 일주일에 몇 번씩 했습니까?
예?
미팅을 일주일에 몇 번씩 했어요?
그런 식으로 뭐 일주일에 몇 번씩이든지 이렇게 정기적으로 본 적이 아니고요.
수시로 만났습니까?
업무상 필요하면 전화하고 뭐 그렇게 했습니다.
안종범이가 정경영 통해서 이 재단 돈을 모금한 사실은 알고 계셨습니까?
그 당시로서는 전혀 몰랐습니다.
아니, 도대체 민정수석이 그럼 뭘 한 겁니까?
그 부분이 이 사건에 관해서
아니, 이런 거를 조사하고 이런 걸 감시하라고 민정수석이 있는 거 아닙니까?
그 부분에 관해서 지금 이 사건에 관해서 제가 그러니까 관여도 안 하고 조사도 못한 부분이 제가 미흡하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.
그 인정을 합니까?
그걸 좀 제대로 조사했고 했으면 예방을 했으면 좋겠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.
그 직무유기를 한 거 인정을 하시냐고요?
미흡하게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 부분은 미흡하다고, 그래서 송구스럽다고 말씀을 드립니다.
현기환 정무수석은 왜 감찰하지 않았어요?
예?
현기환 정무수석은 왜 감찰하지 않았어요? 구속까지 됐는데.
그거는 나중에 강제 수사를 통해서 나타난 일이지 그 당시에는 그런 저기
그러니까 정무수석이 한 일이 없는 거예요.
예?
정무수석이 한 일이, 민정수석이 한 일이 없는 거예요. 저는 직무유기로 특검에 즉시 특검이 구속수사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. 그리고 저 증인의 태도를 봐가지고 끊임없는 증거인멸과 말 맞추기 하고 있는데 아들이 어느 유치원 다녔어요?
우리 애들요?
네. 초유치원 다녔죠?
아란 유치원 다녔습니다.
자, 봅시다. 자, 조희옥 대위.
네.
4월 16일 날 이 대통령의 얼굴이 정상 얼굴입니까? 아니면 좀 부시시한 얼굴이라고 봅니까?
제가 보기에는 큰 차이 없는 걸로 보입니다.
그렇게 대답할 줄 알았어요. 성형외과 의사들은, 국민들은 부시시한 얼굴을 보는데 왜 조희옥 대위는 정상 얼굴로 볼까? 이게 미스터리입니다. 관저에서 주사 놓은 적이 있어요?
그렇습니다.
16일 날 대통령 본 적이 있어요?
2014년 4월 16일을 말씀하시는 겁니까?
네, 네.
없습니다.
저녁 늦게도 관저에서 주사 놓은 적이 있어요?
제가 근무하는 동안을 말씀하시는 겁니까?
네.
네, 그렇습니다.
좋습니다. 얼마 만에 한 번씩 관저 가서 주사를 놓으셨어요?
일정한 주기가 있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
한 달에 몇 번 정도?
많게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도 있었고 한두 달에 한 번 정도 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.
네. 자, 아까 이 가글이 한 달에 한 번 들어갔다는 이야기는 시술을 한 달에 한 번 했다는 걸로 이해해도 됩니까?
그 약은 보통 목이 아프거나 목감기가 걸렸을 때 처방되곤 했습니다.
조대 이거 마셔보세요. 마취제가 들어가지 입안이 얼얼해요.
마시는 가글이 아닙니다.
이게 왜 감기 들어서 먹는 겁니까?
인후통이 있을 때 사용하는 약입니다.
자, 처음에 미국 가자마자 호텔, 어디 호텔에 있었죠?
호텔이 아니라 홈스테이에 묵었습니다.
두레 호텔에 있지 않았어요?
무대 호텔 아닙니다.
단 하루도 없었어요?
처음에 갔을 때는 홈스테이에 먼저 묵었습니다.
왜 조대위 페북에 두레이 그 호텔 사진을 올렸잖아요.
홈스테이에서 한 4, 5일 정도 묵은 뒤에 거리가 너무 멀어서 영외 호텔로 옮겼습니다.
두레이 호텔 하룻밤도 없었어요?
드루리 호텔에서 주로 묵었습니다. 8월 26일부터 11월 29일까지 묵었습니다.
그 호텔에 있었잖아요, 거기.
네, 그렇습니다.
근데 홈스테이 있었다고 그래요.
홈스테이에 먼저 갔고 그 뒤로 드루리 인으로 옮겼습니다.
제가 그 호텔에 제가 잠을 이틀을 잤어요. 예, 조대가 페북에 그 사진을 올려가지고. 자, 홈스테이 갔고 홀리데이인도 있었죠.
없었습니다.
자, 적어도 두레 호텔하고 홈스테이하고 영내하고 지금 5달 동안에 3번을 옮겼죠.
이사를 2번 했습니다.
그러니까 호텔까지 한 거면은 세 번 옮긴 거 아닙니까?
네, 묵었던 곳은 세 곳입니다.
예. 같이 조대희랑 같이 최근까지 같이 있었던 한국 남자 장교는 누굽니까?
그 당시에 병원에 연수를 짧게 나온 군의관이었습니다.
이름을 밝힐 수 있습니까?
이름은 밝히기 어렵습니다. 공개된 장소에서.
의무동과 의무실은 분명히 틀리죠.
네, 그렇습니다.
자, 11월 30일 조대희는 특파원들과 인터뷰를 했습니다. 맞죠?
네, 그렇습니다.
그 인터뷰 결정은 언제 났죠?
그 전날 난 것으로 기억합니다.
자, 그 인터뷰 준비를 나름대로 열심히 했죠.
네, 그렇습니다.
그때는 왜 의무동에 있었다고 그랬죠? 그리고 오늘은 왜 의무실에 있다고 그랬죠?
그때는
해명을 하십시오.
인수인계 준비 기간이랑 인수인계 기간을 혼동했었던 것 같습니다.
이게 혼동할 사항이라고 봅니까?
그렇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지난 일요일 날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어디로 갔습니까?
집으로 갔습니다.
몇 시에 도착했습니까?
17시 30분경입니다.
아침 도착하지 않았어요? 인천공항에?
저녁 17시 30분입니다.
인천공항에 도착한 시간이 몇 시예요?
17시 30분경입니다.
그럼 집에 17시 30분에 집에 가서 도착했어요?
집에는 거의 8시, 9시경에 도착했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예, 안민석 의원 수고했습니다.